사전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기소된 하윤수 부산시 교육감이 오늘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. 교육감 직선제 이후 현직 교육감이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. 하 교육감은 즉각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. 류재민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굳은 표정으로 법정으로 들어가는 하윤수 부산시 교육감. 하 교육감의 주요 공소 사실은 사전선거운동과 허위 학력 기재입니다. 검찰은 하 교육감이 지난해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설립한 교육의 힘 포럼을 선거사무소처럼 운영해 사실상 선거운동을 했다고 봤습니다. 또 출신 학교를 졸업 당시가 아닌 현재 학교명으로 기재한 것도 허위사실 공표로 보고 벌금 칠백만 원을 구형했습니다. 재판부는 이 같은 검찰의 공소사실을 모두 받아들였습니다. 교육의 힘 포럼은 선거를 위해 출범한 것이고 이 포럼의 설치와 운영 주체는 하윤수 교육감이었다는 게 재판부 판단입니다. 이를 토대로 검찰이 구형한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현직 교육감이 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형을 받은 건 지난 이천십 년 직선제가 실시된 이후 처음입니다. 재판부는 당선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회피할 방법만을 모색해 비난 가능성이 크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번 선고 결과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좀 억울하십니까?
네,
하 교육감은 선고 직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항소 의사를 밝히면서 지금까지 추진했던 교육 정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 상급심에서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될 경우 당선 무효가 돼 하 교육감은 직을 잃게 됩니다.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.